조빈 형님은 특이한 분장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엄청난 암산 고수입니다. 다만 분장 때문에 주목을 못 받을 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5 더하기 4 더하기 8 더하기 7 더하기 6 더하기 3 더하기 9는 야!
42. 42.
야!
우와!
맞아요!
아니, 근데 1짜리는 너무 쉬우니까요.
13 더하기 59 더하기 95 더하기 42 더하기 77은?
286.
야! 잘하네! 너 대본 본 거 아니지?
아, 대본 없어요.
본 거 아니지?
네.
125 더하기 895 더하기 741 더하기 258 더하기 955는
2974.
준비하시고 56 더하기 66 더하기 98 더하기 23 더하기 10 더하기 14 더하기 65 더하기 98 더하기 32 더하기 35 더하기 97은
정답! 573. 594.
594.
하지만 가끔 전자두뇌도 틀릴 때가 있죠.
문제 하나 드려도 될까요?
아, 문제를요?
네.
아, 문제네요. 네, 문제 주세요.
그냥 막 던지겠습니다.
네. 376. 틀렸냐?
여러분, 조빈 천재 아닙니다. 오해를 푸십시오. 다시 한번 기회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92. 또 틀렸냐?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끝자리 하나씩 하는 것도 이걸 일부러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 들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지금 가지고 놀고 있다라는 느낌 안 드십니까?
빵 먹고 빵빵 뱃속이 빵빵 빵 먹고 빵빵 든든해 빵빵 딸기잼도 샐러드도 발라버려 어울려 빵 먹다 뻑뻑하면 우유를 한 잔, 빵 먹다 너무 달아 커피를 한 잔. 꾹꾹 씹어 먹다.